안녕하세요. 중부누리 도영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중부누리를 소개하는 영상 컨텐츠가 될 것 같아요. 평소에 이제 중부누리에 관해 받았던 질문이라던가 아니면 중부누리의 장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나름 이렇게 큐 앤 에이도 적어왔으니까 그럼 같이 한번 답변하러 가볼까요? 먼저 첫 번째 질문으로는 중부누리 활동은 어떤 것을 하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중부누리는 학교를 소개하는 기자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학교와 관련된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한 달에 한 번 제작하는 활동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학교에 다니는 브이로그를 찍고 싶다. 그럼 그런 컨텐츠를 제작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학교 주변에 있는 뭐 맛집들을 소개한다거나 아니면 명소를 소개하고 싶다. 그런 것들도 다 괜찮습니다. 학교와 관련된 어떤 주제든 어, 자유롭게 아니면은 어, 제공되는 그런 주제들을 선택을 해서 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저는 학교 브이로그를 만드는 게 되게 재밌었어가지고 어, 브이로그를 꽤 많이 촬영을 했던 것 같네요. 중부누리의 장점이 뭔가요? 중부누리는 일단 어, 장학금 혜택이 있어요. 어, 학교를 촬영하고 아무래도 홍보를 하는 그런 기자단이기 때문에 어, 학교 측에서 장학금, 리더십 장학금이라는 것이 지급이 되고요. 한 학기당 육십만 원, 그러니까 총 두 학기를 하면 백이십만 원 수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 바쁜가요? 뭐 어떤 어떤 활동이랑 병행이 가능할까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편집에 굉장히 능숙하신 분이거나 아니면 좀 손에 많이 익으신 분들은 충분히 병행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판단에 따라서 저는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병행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중부누리를 하고 싶다고 어떻게 신청하냐고 물어보는 사람들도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어, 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이제 삼월 초에 공고가 나오고요. 학교 인스타그램을 자세히 보시면은 그런 공고 게시글이 떠요. 그럼 그때 맞춰서 모집 기간에 준수하여서 이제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영상기자단을 지원을 했었기 때문에 저는 제가 준비한 영상을 하나 보냈었고요. 그리고 추후에 이제 서류 합격이 되면 대면 면접을 봅니다. 되게 오래돼서 어떤 질문을 받았는지 아주 정확하게는 기억이 안 나는데, 음, 저는 뭐, 뭐 학교를 어떻게 홍보할 것인가, 뭐 어떤 컨텐츠를 제작하고 싶은지에 관한 것도 물어보셨었고요. 그리고, 음, 그런 포부? 다짐? 이런 걸 굉장히 많이 보시려고 했던 것 같아요. 중부누리를 하면서 저의 유튜브 컨텐츠를 봐줬다고 하는 학생분들도 많이 봤었고, 그리고 제 영상이 이렇게 올라간다는 게 되게 뜻깊은 어, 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주저하지 마시고 중부누리 꼭 지원하셔서 같은 기자단으로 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원하시는 모든 분들 화이팅 하시고 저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안녕!